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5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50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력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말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행한 대로 갚으시다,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주 오늘 보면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또 주변의 나라들, 또 애굽과 또 모압과 암몬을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했던 바벨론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에 불과했던 것이지 자기들이 무슨 힘과 능력이 있어서 사실은 온 세상을 통치하고 거대한 제국을 만든 것으로 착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곳이 황무지가 되게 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부들이 농사를 다 짓고 나서 그 농기구로 밭을 일구고 또 낫으로 수확을 하고 나서 그 농기구들을 이제 수확이 다 끝나면 창고에 이제 넣어둡니다. 겨울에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 다듬어서 창고에 넣어두듯이 모든 그 당시 세상의 악들과 또는 죄악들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거대한 바벨론을 사용하시고 나서 하나님이 이제 창고에 넣어두듯이 또 폐기 처분하듯이 그렇게 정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벨론이 의롭거나 또는 그들이 정말 능력이 대단해서 그 당시에 패권을 차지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뒤쪽에서 이 세상을 조율하시고 또 감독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들이 마치 주인공처럼 등장하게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예레미야의 예언입니다. 아직 이루어진 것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이 당시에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역사를 돌이켜볼 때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모든 그 주변의 국가들이 이렇게 흘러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끝은 무엇입니까? 황무지입니다. 13절에 보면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의 끝은 황무지입니다. 그 화려하던 도시, 능력 있는 권세 있는 그 왕, 또 넓은 영토, 이런 것들은 해가 저물듯이 다 끝이 나고 어두운 밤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나 또 우리 인간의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무엇인가 이루어 놓고 무엇인가 대단한 것처럼 여겨지고 무엇인가 이루은 것처럼 생각하는데 돌아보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하루하루의 삶을 열심히 살지 말고 또 성실히 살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그 분량 안에서 부지런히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게으름에 대해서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하실 정도로 게으름을 싫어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실하고 열심히 해서 무엇인가 이루어 놓은 그것이 우리 자신의 생명과 영혼과 또 우리 자신의 어떤 그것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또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 전도서를 쓴 기자는 인생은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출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전도자는 우리 영혼이 우리 육체가 다하기 전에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도 그 당시에 자기들의 이 거대한 패권을 또 누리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란 것을 알았다면 왕으로부터 백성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갔다면 이렇게 황무지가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우리 개인의 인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존재, 나를 지으신 창조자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그 인간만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그냥 잘난 맛에 살아가고 자기가 열심히 해서 그냥 이렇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그것은 신기루입니다. 잡히지 않아요. 끝까지 잡히지 않습니다. 아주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역사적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권력을 잡으면, 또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면, 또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는 인기가 있는 사람이 되면, 때로는 이 사회적으로 명예가 있는 사람이 되면 무엇인가 달라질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 자리에 가보세요. 그 자리에 가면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람을 잡고 신기루를 바라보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발견한 인생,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은 끝이 허무하지 않습니다. 헛되고 헛된 인생이 아니라 결국 창조자를 기억하며 이 땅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 그 창조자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목적지가 분명하니까 그 과정 중에 고통이나 고난은 그냥 보람으로 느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은 이렇게 신나게 주변국들을 억압하고 죽이고 지배하고 정복해서 거대한 제국을 이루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텅 비어있는 완전히 주민이 없어진 황무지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란다는 거예요. 13절 끝에 보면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어찌 바벨론이 이렇게 되었을까? 어찌 바벨론이 이렇게 황폐하게 되고 또 북쪽에서 내려온 그 다른 나라에게 이 침략당해서 멸망하게 되었을까? 이야, 바벨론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대기업이나 어떤 유명인이 어떤 큰 죄악에 연루될 때 우리가 아니 저 사람이 저 기업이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듯이 한 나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에 속아 넘어가서는 절대로 올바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정말 너무나 위대하고 거대해서 보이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 의존할 때 인간은 완전할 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신이 필요 없고 또 하나님 필요 없이 내가 정말 독립적으로 존재하겠다, 그럴 수 없는 존재라니까요. 그럴 수가 없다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힘을 가지고 또 권력과 능력과 부를 가지면 뭔가 대단한 것으로 착각하는데, 성경적으로 그들을 그렇게 바라볼 때는 상당히 위험한 지점에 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 하면요, 하나님이 온 사방의 그 나라들 보고 바벨론을 향해 공격하라 그래요. 14절에 보면요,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이 뭡니까? 화살을 많이 쏘라 이 말이 아니고 끝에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멸망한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잠시 징계의 도구로 사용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의 힘과 능력과 그 권력만 믿다가 결국은 하나님께도 반역하게 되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우상에 빠지고 또 흘리지 말아야 될 수많은 사람의 피를 전쟁을 통해 흘렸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공격 명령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이 공격 명령을 내리면은 이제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과 싸울 생각, 하나님을 대적할 생각은 아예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거기 15절 끝에 보면요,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가 행한 대로 하나님이 보복하신다. 하나님이 보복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신다. 그래서 물론 성경은 인과응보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구원에 이르게 된다고 성경 전체적인 내용은 그렇게 말씀하지만 악한 자는 자기가 행한 대로 받게 됩니다. 아벨의 피를 흘렸던 가인은 그 행한 대로 쫓겨나게 되고 떠도는 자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의 피를 흘리게 하는 자, 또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전쟁에 빠뜨리고 피를 흘리게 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 그 피값을 갚으십니다. 왜냐하면 땅에 흘려진 그 피가 하나님께 부르짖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의 피를 흘린 독재자라든가 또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전쟁을 일으킨 이 주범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끝을 비참하게 보복하십니다. 이것은 굉장한 성경의 원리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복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어느 순간인가 보복하신다고 말씀하고 또 끊어버리고 다시는 그 흔적도 없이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 바벨론의 지배하에 있다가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19절에 보면요. 이스라엘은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산과 바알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징계하고 바르게 하기 위해서 잠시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셨지만 결국 그 바벨론은 망하고 이스라엘은 회복됩니다. 이게 세상의 원리와 다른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이스라엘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망한 것 같아도 영원히 망하지 않고 회복되지만 세상은 굉장히 성공한 것 같아도 끝을 보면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고난을 주실 때 회복을 전제로 주시는 고난의 사실을 잘 깨닫고 힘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존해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의 품 안에 머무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에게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대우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의 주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